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5월 3일 주일 초등 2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옷도 바르게 입고 또 바른 자세로 앉아서 하나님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근심 걱정 던져버리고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근심 걱정 던져버리고 하나님께 기도해봐요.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을 기다리고 근심 걱정 던져버리고 하나님께 기도해봐요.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을 기다리고 두려워 말아요, 낙심 말아요. 하나님 일하시죠. 모든 것 주께 맡기고 믿음으로 기도해봐요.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을 기다리고 근심 걱정 던져버리고 하나님께 기도해봐요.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을 기다리고 두려워 말아요, 낙심 말아요. 하나님 일하시죠. 모든 것 주께 맡기고 믿음으로 기도해봐요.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을 기다리고 모든 것 주께 맡기고 믿음으로 기도해봐요. 믿음으로 주께 주님을 기다리고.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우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불러주시고 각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더 깊이 깨닫게 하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게 하여 주세요. 방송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보고 싶은 선생님들과 친구들을 만날 수 없으니 마음 한켠이 무겁습니다. 교회가 더욱 가고 싶고 교회 친구들과 교제하며 배우는 일들이 그저 얻어지는 것이 아님을 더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대로 놔두지 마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또한 이렇게 방송으로 예배 드리는 것에 익숙하여 우리의 마음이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굳어지지 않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영원토록 사랑하시고 복 주시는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 함께 볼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19편 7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보면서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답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선 우리 말씀 한 절 한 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자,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아멘.
자, 여호와의 율법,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살아나게 하고 지혜를 갖지 못한 자에게는 지혜롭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선악과를 먹고 우리가 우리의 눈이 밝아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우리의 눈이 밝아지게 하는 것, 그것이 여호와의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가르치는 하나님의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오늘 이 주제 단어를 가지고 계속해서 우리 소교리 문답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소교리 1번 문답 혹시 배웠던 거 기억하시나요? 질문이 뭐였는지 한번 답해 볼 수 있는 친구도 한번 이야기해 봤으면 좋겠는데, 네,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소교리 문답의 질문은 이거였죠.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냐? 내가 이 세상에 무엇을 하기 위해 태어났는가? 여러 목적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목적, 우리를 창조하신 분의 목적이 있다는 것을 물어본다고 했죠. 그렇다면 그것에 대한 대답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네, 그 답변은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창조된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을 나타내셨어요. 그리고 특별히 사람을 만드셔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찬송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다고 했죠. 그러니까 우리가 눈이 있고 입이 있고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내가 보고 싶은 것, 내가 말하고 싶은 것, 그것을 말하기 위해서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목적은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눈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름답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신지 너희들이 보고 찬송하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눈과 귀와 입을 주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점 잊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우리가 새롭게 배우게 될 웨스터민스터 소교리 문답 2번 문답은 앞에 있는 1번 문답과 아주 관련이 깊어요. 1번 문답의 대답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 그것의 방법에 있어서 내 마음대로 자연을 보고 내 마음대로 칭찬하면 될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까? 그 문제가 우리에게 발생을 한답니다.
사람들은 자연 만물을 보고 하나님을 똑바로 영광을 돌렸나요? 아니죠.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우리가 정확하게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 기준을 우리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지를 대답하도록 우리에게 질문을 만들어 보았답니다. 자, 우리 함께 그 질문을 한번 살펴볼까요? 그 질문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기 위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준칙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것에 대한 기준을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겁니다. 바로 여기서 준칙이라는 것은 기준을 말한다고 했죠. 기준과 법칙, 바로 그게 준칙입니다. 그러니까 이 질문이 괜히 생겨난 게 아닙니다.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만든 게 무엇이었나요? 우상 조각이었잖아요. 소를 만들었잖아요. 소를 만들어 놓고 이게 우리가 소를 숭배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알 때 어떻게 하냐면은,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면 이것이 하나님이다 라고 생각하고 이 소 앞에 엎드리고 예배했던 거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으면은 자기의 마음과 생각에 따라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돼 있어요. 그게 아담과 하와 이후에 죄로 인하여 태어났던 모든 사람들의 공통적인 모습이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바르게 예배하지 못하고 바르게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그럼 어디에서 하나님을 바르게 영화롭게 할지를 살펴볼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질문이 2번 문답이고 그것에 대한 해답을 오늘 2번 문답에서 확인할 수가 있답니다. 자, 하나님을 예배하고 영광을 돌리는 방법, 그리고 그 기준은 어디에 있는가? 바로 신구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바로 이게 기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즐거워하는 방법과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 바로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다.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그 기준은 어디에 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요한계시록 많이 들어봤죠? 요한계시록의 계시가 무슨 뜻일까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서 우리가 이것을 우리 마음대로 적어놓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한 게 아니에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나타내어 주신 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타내어 주신 것, 이것을 우리는 계시라고 한답니다. 자, 이 계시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때에 우리 마음대로 지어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목적에 있어서 기준이 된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앞에서 봤던 준칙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쉽게 말해서 기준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게 아주 일수예요. 그래서 그 모습들이 아주 잘 나타나는 게 사사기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면 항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였다라는 게 사사기의 사람들의 모습들이었어요. 내가 보기에 좋은 것, 내가 보기에 이게 예배라고 생각하는 것들, 그렇게 해서 살아갔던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고 사사기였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준은 성경을 벗어나서는 항상 하나님 앞에 바르게 예배하지 못하고 영광을 돌릴 수 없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우리들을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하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자기의 손으로 써주신 게 있었죠. 바로 두 돌판 십계명을 그의 손으로 써주셨답니다. 이렇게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하나님의 기준을 우리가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계시를 통하여서 우리가 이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이어서 3번 문항인데요. 그렇다면 이 기준이 적혀져 있는 성경이 도대체 무엇을 가르치고 있느냐, 이 점을 다루고 있는 게 세 번째 문답이랍니다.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성경이 우리에게 도대체 무엇을 가르쳐 주고 있나요? 친구들이 야, 성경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 어른들이 야, 네가 믿는 하나님, 그거 성경을 통해서 배운다 그러는데 성경에는 무슨 내용이 있니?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실 거예요? 구약과 성경 그리고 신약 성경이 있죠. 창세기도 있고요. 마태복음도 있고 성경 맨 마지막에는 요한계시록도 있어요. 이렇게 말할 거예요? 아니죠. 성경에 어떤 책이 있다라는 것도 말할 수 있는 것 중요한 일이지만은 도대체 창세기나 마태복음이나 요한계시록에서 무엇을 말하고 있니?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대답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 어른들도 이 부분에 있어서 대답하지 못하는 어른들이 참 많거든요. 그런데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이 질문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번에 배웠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한번 그 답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리 이 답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같이 읽어볼게요. 성경이 주로 가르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입니다. 자, 다시 한번. 성경이 주로 가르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의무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우리가 대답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저번에 시우리가 지난번 방송을 보고 궁금해했던 게 바로 이 문항이 몇 개까지 있냐라는 질문이었어요. 자, 이 소교리 문답은 총 107문항까지 있답니다. 와, 되게 많죠? 자, 그런데 이 요리 문답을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1에서 38문, 두 번째는 39에서 107문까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그렇다면 1에서 38문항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 우리가 믿어야 될 내용이 무엇인가를 다루는 게 1에서 38까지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는 게 뭐냐, 하나님이 바라시는 게 뭐냐라는 게 39문에서 107문까지 있다라는 것. 자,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주된 내용 두 가지랍니다. 자, 다시 한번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두 가지가 뭐라고요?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은 누가 성경이 뭐라고 적혀있냐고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할 줄 알겠죠? 아주 정확하고 확실하게 이렇게 꼭 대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대답은 여러분들 꼭 잊지 맙시다. 우리가 성경을 알아야 하는 이유는 우리 사람의 목적과도 관련이 있다는 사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기준은 반드시 어디에 있다? 성경에 있다라는 것 잊지 마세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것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자, 웨스터민스터 소교리 이 문항이 질문하는 게 뭐라고 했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가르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준칙이 무엇냐? 기준이 무엇냐? 자, 그 대답을 여러분들 어디에 있다고요? 신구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문항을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소교리 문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배웠어요. 이전에 성경을 신약 성경, 구약 성경만 알았는데 이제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었어요. 이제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랑하고 그 말씀이 우리를 살게 하고 생명인 줄 알고 더 가까이 하는 우리들을 되게 하여 주세요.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자연 만물을 지으시고 또 우리를 지으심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나를 통해 또 우리 교회를 통해 더욱더 빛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님 뜻이 이 땅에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되기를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되기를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 너희에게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리리라. 아멘.
주님 주신 기도 믿음으로 구할 것 구하는 귀로 마음 모아 하나님의 귀로 들으신다 하네. 예수님이 주신 기도 소리 높여.
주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되기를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되기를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 너희에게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리리라. 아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 너희에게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리리라. 아멘.
주님 주신 기도 믿음으로 구할 것 구하는 귀로 마음 모아 하나님의 귀로 들으신다 하네. 예수님이 주신 기도 소리 높여. 주님 주신 기도 믿음으로 구할 것 구하는 귀로 마음 모아 하나님의 귀로 들으신다 하네. 예수님이 주신 기도 소리 높여.
자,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심심풀이 퀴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문제를 잘 보시고 또 한번 대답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음 주까지 사진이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가로에 올 알파벳은 무엇일까? 자, 영어 대문자 N, W, H, O, I, I, 그 다음에 들어갈 알파벳을 여러분들 한번 맞춰주세요.
두 번째 심심풀이 퀴즈는 오른쪽 그림처럼 한문으로 밭전자 모양의 성냥개비 6개가 있습니다. 이 성냥개비 2개를 버려버리고 남은 4개의 성냥개비를 가지고 밭전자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 두 가지 문제 다음 주까지 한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정답을 보내실 곳은 010-9365-9182 바로 저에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주 목사님이 그 씨앗을 여러분들 잘 키우고 있는지 한번 보냈었죠? 목사님 것도 제법 조금씩 이제 자라나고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몇 명 보내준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지원이하고 찬민이하고 대훈이. 대훈이 거는 엄청나게 컸더라고요. 와, 목사님보다 낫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찬민이도 생각도 안 했는데 엄청 크게 자랐더라고요. 자, 요게 이제 무엇이 몇 개 될지 여러분들 한번 계속해서 잘 키워봤으면 좋겠어요. 또 지난 방송을 보면서 또 몇 개 문자를 보내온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시우리는 웨스터민스터 소교리 일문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 궁금한 점은 몇 문까지 있는지 궁금하다. 아까 우리 예배 중간에 우리가 한번 살펴봤었죠. 우리 예래도 웨스터민스터 소교리 문답을 알게 되었다. 교회 빨리 가고 싶다. 선생님 보고 싶다 하면서 하트를 6개나 날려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을 왜 만드셨는지 궁금했는데 알게 되어서 좋았다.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을 알게 되어서 좋았다라고 우리 예래 친구가 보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궁금하거나 또 알고 싶었던 것, 느꼈던 점들을 이렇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우리 다음 방송 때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우리 정답자들한테 문자 이렇게 선물들을 보내줬었는데요. 또 사진을 보낸 친구들한테도 우리 상품으로 와글와글 숨은 그림 찾기 성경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를 나눠줬던 친구들한테 또 보내줄게요. 자, 또 우리 광고가 있습니다. 5월 9일, 바로 이번 주 토요일이죠. 토요일 우리 초등 2부는 12시부터 2시까지 우리 행사가 있습니다. 만남의 워킹스루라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교회에서 직접 먹을 수는 없고 이렇게 지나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먹고 싶은 음식들을 조금 나눠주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메뉴를 살펴보시고 아, 내가 이때 가서 뭘 먹어야 될지를 한번 생각해서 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꼭 가지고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달란트를 또 친구들한테 좀 나눠주기도 하고 가족들한테 나눠주면서 같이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초등 2부는 12시부터 2시까지 여러분들이 각 반마다 시간들을 배정해 놓았어요. 친구들 선생님들한테 연락을 잘 받아가지고 꼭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이상으로 방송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